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절정에 다다랐을 때 몸은 뜨겁게 반응하지만 정작 결과는 한두 방울만 나오거나 전혀 나오지 않아 허무하게 끝나버리는 순간 말입니다. 그때의 느낌은 마치 총알이 다 떨어진 총을 허공에 쏘다가 멈춰버리는 것과 비슷해 마음속 깊이 수치심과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순간적으로 혹시 내가 이제 끝난 건 아닐까 라는 생각까지 스쳐 지나가죠. 많은 분들이 이를 단순히 나이가 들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여기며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이것은 단순한 노화 반응이 아닙니다. 오히려 전립선이 막히거나 서서히 기능을 잃어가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이를 방치하면 결국 요도가 좁아지고 심하면 옆구리에 구멍을 내 소변 주머니를 착용해야 하는 상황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 위험한 점은 이런 상태가 전립선암으로 악화될 가능성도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김지민입니다. 삼십오 년 동안 수많은 남성들의 문제를 치료하며 다시 성기능을 회복하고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을 되찾도록 도움을 드려왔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단 오 분만 시간을 내어 제 이야기를 들어달라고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 대화를 마친 뒤에는 더 이상 한 방울만 나오고 힘없이 끝나는 그런 상황을 반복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환자는 뱀술을 매일 마시고 심지어 곰 쓸개까지 찾아 먹었다며 자랑했었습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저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간을 망쳐 평생 투석기에 의존하며 살고 싶으십니까? 그런 미신적인 방법은 당장 그만두십시오. 사실 여러분께는 그런 극단적이고 위험한 방식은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단 하나의 방법만 제대로 실천해도 막대한 수술비를 아끼고 젊은 시절의 활력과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야기의 마지막에 삼십오 년의 경험을 바탕으로 완성한 특별한 황금 주스 레시피도 공개하겠습니다. 이 한 잔은 막힌 혈관을 개선하고 약해진 사정 능력을 되살리며 여러분을 다시 절정의 남성으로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그러니 마지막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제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절대 잊지 못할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 씨는 올해 육십칠 세로 과거 국가대표팀 스포츠 감독을 맡아 수많은 선수들을 지도하며 나라의 명예를 드높인 분입니다. 그는 정직함, 강인함, 끈기를 모두 갖춘 사람이었죠.
은퇴 후에는 아내와 함께 전국을 여행하며 늦게나마 여유로운 제이의 삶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의 작은 사건이 그의 평생 자존심을 한순간에 무너뜨렸습니다. 그날 그는 매우 침울한 표정으로 제 진료실에 들어왔습니다. 훈련장에서 늘 당당하던 그가 고개를 숙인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남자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는 아내와 가까워질 때 여전히 감각도 있고 설렘도 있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그것을 총알 없는 총처럼 허무하게 울리는 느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탓이라며 스스로 위로했고 아내에게도 괜찮다고 말했지만 같은 상황이 반복되자 그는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그가 말하길 제 몸이 텅 빈 깡통 같다고 느껴졌습니다. 가장 괴로웠던 것은 아내의 눈빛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녀의 시선이 매번 연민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의 눈빛은 마치 심장을 찌르는 칼날처럼 느껴졌습니다. 마치 이제 끝났어라고 속삭이는 듯 했습니다. 평생 자신을 존경해온 아내와 눈조차 마주치기 두려웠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아내와 손조차 닿지 않으려 했습니다. 아내가 다가오면 티비를 보는 척하거나 서재에 숨었고 겨우 침대로 들어가는 것은 아내가 잠든 뒤였습니다. 많은 밤 그는 캄캄한 천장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고 차라리 평생 피하는 편이 낫겠다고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 이야기 속에서 자신을 발견한 적이 있나요? 아내의 시선이 두려워 밤을 피하거나 좌절을 마주할 용기가 없어 도망친 적은 없으신가요? 한때 자랑스러웠던 어깨가 움츠러들고 몰래 눈물을 흘린 적은 없으신가요? 그 남자는 가능한 모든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인터넷에서 약초를 사서 매일 끓여 마셨고 유명 한의원에서 침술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모두 효과가 없었습니다. 몸은 점점 피곤해지고 위는 늘 쓰라렸습니다. 그의 눈에는 깊은 좌절이 남아 있었습니다. 아마 제 남자로서의 인생은 끝난 것 같아요. 저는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고개를 드십시오. 선생님의 남성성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의 몸은 수십 년 동안 쉬지 않고 돌아간 공장과 같을 뿐, 지금은 오래된 부품과 약간의 윤활 부족으로 잠시 멈춘 상태입니다. 문제는 정력이 고갈된 것이 아니라 그 공장이 잠시 멈췄다는 것뿐입니다. 저는 비싼 약을 처방하거나 고통스러운 수술을 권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매우 간단한 비밀을 알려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힘든 운동도 필요 없으며 잠자리에 들기 전 하루 십 분만 투자하면 몸속 공장을 다시 가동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반신반의했습니다.
오랜 절망 속에서 이미 많은 돈과 시간, 믿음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무겁게 물었습니다. 정말 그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저를 도와줄 수 있나요? 이미 수많은 약과 치료에 돈을 쏟았는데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그의 눈을 바라보고 답했습니다. 선생님의 진짜 명의는 제가 아니라 바로 선생님 몸속에 숨겨진 위대한 의사입니다. 저는 그 의사를 깨우는 안내자일 뿐입니다. 단 삼 주만 꾸준히 실천해 보십시오. 오랫동안 멈춰있던 기계를 기름칠하듯 매일 실천만 하면 됩니다. 삼 주 후에도 변화가 없다면 그때 함께 다른 방법을 모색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삼십오 년 동안 수많은 환자를 치료하며 얻은 비밀이며 돈을 아무리 써도 다른 병원에서는 찾을 수 없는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무엇이 수많은 남성의 자존심을 훼손하고 심지어 가정의 수년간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운 고통을 끝낼 수 있을까요? 잠시 후 저는 이 비밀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자리를 떠나지 마십시오. 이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시작됩니다. 이제 저는 진짜 문제의 원인을 밝히겠습니다. 바로 몸속에서 생명의 흐름을 막는 주범입니다. 많은 의사들이 성급히 호르몬제를 처방하지만 근본 원인은 호르몬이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혈액, 즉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하는 혈류가 막혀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마치 골반 부위에 보이지 않는 장애물이 가로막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언뜻 들으면 단순하거나 진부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위대한 진리는 언제나 가장 단순한 곳에서 비롯됩니다. 조금 전 저는 몸을 자동차 공장에 비유했습니다. 그 공장이 멈추지 않고 원활히 돌아가려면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전기입니다. 우리 몸에서 그 전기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혈액입니다. 산소와 영양분을 온몸 구석구석에 전달하는 혈액 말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활동 부족과 하루 종일 앉아있는 생활 습관이 더해지면 몸에서 가장 낮은 위치인 골반 부위의 혈관이 점점 좁아지고 막히기 시작합니다. 이는 오래된 녹슨 수도관에 이물질이 쌓여 물 흐름이 막히는 것과 같습니다. 수도꼭지를 틀어도 물이 똑똑 흘러나오는 수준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전기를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는 공장이 과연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당연히 불가능합니다. 전립선과 정액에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지 않으면 그 기능은 급속히 저하됩니다. 조립 라인의 엔진이 힘을 잃고 덜컥거리다가 결국 완전히 멈추듯 정액의 양도 점점 줄어들다 마침내 사정 자체가 어려워집니다.
문제는 원재료 부족이 아니라 공장을 움직이는 혈류 공급이 끊겼다는 것입니다. 사정이 어려워진다는 것은 단순히 부부관계에서 만족감이 줄어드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몸속 가장 중요한 혈관, 즉 생명의 길이 막히고 있다는 심각한 경고 신호입니다. 이러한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심장이나 뇌가 언제든 갑자기 멈출 위험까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는 그 근본 원인을 해결할 놀라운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막힌 골반 혈관을 뚫고 멈춰있던 자동차 공장을 다시 가동시키는 방법입니다. 이는 제가 삼십오 년간의 임상 경험과 수많은 환자 사례를 통해 얻은 가장 자연스럽고 안전하며 확실한 치유법입니다. 오늘 강연에서만 특별히 공개하니 반드시 한마디도 놓치지 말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력을 높이는 음식으로 장어, 굴, 복분자를 떠올리시는 분이 많으실 겁니다. 물론 이러한 음식도 몸에 좋습니다. 그러나 이미 말씀드렸듯 전기가 끊긴 공장에는 아무리 좋은 원료를 채워 넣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먼저 전기를 복구해야 합니다. 이때 막힌 혈관을 뚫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오늘 공개할 기적의 해법은 골반 들어 올리기 운동입니다. 이름만 들으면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침대 위에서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입니다. 단순해 보여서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이걸로 내 문제가 해결될까? 라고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믿으셔야 합니다. 이 단순한 동작 속에 남은 삶을 바꿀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 원래 이 비밀은 제가 유료로 진행하는 개인 지도에서만 알려드리던 것이지만 오늘 특별히 공개합니다. 골반은 몸속에서 수많은 혈관과 신경이 교차하는 중요한 중심지입니다. 특히 남성에게 중요한 전립선과 정액 생산기관이 바로 이 골반 깊숙한 곳에 있습니다. 골반 들어 올리기 운동은 이 깊은 부위의 근육, 즉 소변을 참을 때 사용하는 근육에 직접적인 자극을 줍니다. 근육이 펌프처럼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며 혈액을 골반 전체로 강력하게 밀어넣습니다. 이는 심장이 온몸으로 피를 보내는 원리와 같습니다. 만약 매일 밤 잠들기 전에 단 삼 분만 이 동작을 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혈류가 폭발적으로 몰려들어 수십 년 동안 막혀있던 미세 혈관까지 뚫리게 됩니다. 산소와 영양분이 풍부한 혈액이 전립선과 정액 생산기관으로 흘러들어가 영양 부족으로 약화되어 있던 기관에 다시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마침내 멈춘 줄 알았던 조립 라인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며 사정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마르던 생명의 샘이 다시 흐르게 됩니다. 하지만 반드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무작정 엉덩이를 마구 들어 올렸다 내린다고 효과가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과거 제가 만난 한 환자는 이 운동을 배운 뒤 마치 헬스장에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듯 과격하게 반복했습니다. 그 결과 허리 근육이 손상되어 며칠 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절대로 무리하거나 부주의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 골반 들어 올리기 운동의 효과는 황금 비밀을 적용하면 열 배, 심지어 열다섯 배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단 두 가지 생활 습관만 더 개선하면 전립선은 이십 대 청년처럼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방법과 비밀을 이제 차근차근 손을 잡고 직접 보여주듯 쉽게 안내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귀 기울여 듣기만 해도 심지어 눈을 감고도 따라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지금부터 저는 여러분 곁에 앉아 손을 잡고 직접 보여주듯 막힌 골반 혈관을 뚫고 삶을 바꾸는 세 가지 방법을 가장 자세히 안내하겠습니다. 제가 전할 내용은 수십 년간 임상을 통해 검증된 말 그대로 황금 지침서와도 같습니다. 모든 잡념은 내려놓고 제 목소리에 집중하며 단계별로 따라해 주십시오. 오늘 밤부터라도 여러분은 완전히 새로운 남자로 다시 태어나는 느낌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기적은 골반 들어 올리기 운동의 올바른 방법입니다. 단순한 체력 운동이 아니라 몸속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생명의 원천을 깨우는 동작입니다. 먼저 가장 편안한 자세로 눕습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하루 일과를 마치고 잠자리에 들기 전입니다. 딱딱한 바닥보다 푹신한 매트리스 위가 적합합니다. 등을 대고 누운 뒤 무릎을 세우고 발은 어깨 너비로 벌려 바닥에 붙입니다. 두 팔은 힘을 빼고 몸 옆에 자연스럽게 두며 손바닥은 바닥을 향하게 합니다. 온몸을 이완시키고 고요하게 호흡하며 편안함을 느껴보십시오. 그 다음 숨을 내쉬며 엉덩이를 들어 올립니다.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절대 허리 힘으로 들어 올리지 말고 항문 근육 즉 소변을 참을 때 사용하는 근육만 조여 천천히 올립니다. 허리 밑에 매달린 실이 부드럽게 끌어올리는 느낌을 상상하며 어깨에서 무릎까지 직선이 되도록 올립니다. 너무 높이 올리면 허리에 부담이 갈 수 있으므로 주의합니다. 그 자세를 유지하며 숨을 멈추고 십 초 동안 버팁니다. 이때 항문 근육은 계속 조여야 합니다. 바로 이 황금 시간에 혈액이 골반으로 폭발적으로 몰려듭니다. 머릿속으로 하나, 둘, 셋. 열까지 세며 몸속에 새로운 혈류가 흐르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내려올 때는 숨을 들이마시며 깃털이 천천히 떨어지듯 척추 하나하나가 차례로 매트리스에 닿도록 부드럽게 내려놓습니다. 어린 시절 시냇가에서 조개를 놓는 것처럼 가볍게 내리는 느낌입니다. 이 과정을 열 번 반복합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으나 익숙해지면 점차 횟수를 늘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정확성과 꾸준함입니다. 두 번째 기적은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는 것입니다. 골반 들어 올리기 운동이 막힌 혈관을 뚫는 드릴이라면 이 방법은 혈액이 더 강하고 원활하게 흐를 수 있도록 고속도로를 넓히는 작업과도 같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대중목욕탕의 온탕과 비슷한 약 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을 준비합니다. 너무 뜨겁지 않고 손을 담갔을 때 따뜻하고 편안하게 느껴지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엉덩이를 물에 담그고 약 십 분간 앉아 있습니다. 이 시간 동안 가만히 있지 말고 방금 배운 핵심 운동을 함께 수행합니다. 항문 근육을 조였다가 오 초간 풀어주는 동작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물의 따뜻함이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키고 항문 근육의 수축은 혈액순환을 자극합니다. 이 두 가지 작용이 결합하면 강력한 시너지 효과가 발생하여 혈류가 훨씬 원활해지고 전립선과 정액 생산 기능이 강화됩니다. 세 번째 기적은 좋은 영양 공급입니다. 공장을 다시 가동시켰다면 다음 단계는 질 좋은 원료를 공급하는 것입니다. 자동차가 원활히 달리려면 연료가 필요하듯 남성의 몸도 전립선과 정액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세 가지 필수 영양원이 필요합니다. 첫째, 굴 다연의 왕으로 남성 호르몬 생성과 정자 활동성을 높여줍니다. 둘째, 견과류, 특히 호두 혈관을 청소하고 아르기닌을 통해 혈관 확장과 원활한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셋째, 토마토 전립선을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물질인 라이코펜을 함유하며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다섯 배 높아집니다. 올리브 오일에 가볍게 볶아 섭취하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이 삼총사를 꾸준히 보충하면 남성 건강에 소중한 보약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기적의 방법으로 말라버린 생명의 샘을 다시 채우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강조하고 싶은 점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지침이 있음에도 일부는 자기 방식대로 해석하다가 부작용을 겪습니다. 따라서 세 가지 심리적 장벽을 이해하고 넘어야 합니다. 첫 번째 장벽은 과유불급, 즉 욕심입니다. 몸은 수십 년 동안 약해졌고 며칠 만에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없습니다. 어떤 환자는 제가 매일 열 번 하라고 한 골반 운동을 첫날 백 번 이상 반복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엉덩이 근육이 너무 아파 다음날 걷지도 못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토마토가 좋다는 말을 듣고 식단을 전부 토마토로 대체하다가 위통증으로 병원에 입원하기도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가볍게 시작하고 꾸준히 유지하며 몸이 편안한 범위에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하루하루의 꾸준함이 기적을 만드는 열쇠입니다. 또 다른 사례를 보면 어떤 분은 민간요법 소문을 듣고 수십 가지 약초를 한꺼번에 달여 마셨다가 온몸에 두드러기가 나고 간 수치가 위험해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오늘 알려드린 방법만으로 충분하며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두 번째 장벽은 삼 일의 결심, 즉 짧은 기간의 결과를 기대하고 포기하는 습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열정적으로 운동을 시작하지만 며칠 지나도 뚜렷한 변화가 보이지 않으면 쉽게 낙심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아무 소용없네. 괜히 헛수고였어. 여러분, 제가 단언하건대 우리 몸은 최소 삼 주, 즉 이십일 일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변화를 느끼고 몸과 뇌가 새로운 습관을 받아들이며 본격적인 변화를 시작합니다. 그러니 자신에게 꼭 삼 주를 주십시오. 인내의 삼 주를 새로운 삶으로 들어서는 시간이라 여기십시오. 처음에는 아무 변화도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아침 여러분은 놀라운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관계를 할 때 정액과는 다른 충만한 만족감을 느끼게 되며 이 첫 성공의 순간이 남성으로서 자존심을 회복하는 여정의 불씨가 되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 장벽, 그리고 가장 가깝고 괴로운 장벽은 바로 아내의 시선입니다. 많은 남성이 두려워하는 것은 단순히 몸이 약해졌다는 사실이 아니라 아내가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그 두려움 때문에 많은 남성이 침묵하고 스스로 괴로워하며 문제를 털어놓지 못합니다. 마음속에는 아내가 나를 더 이상 남자로 보지 않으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이 항상 맴돕니다. 하지만 수년간 많은 부부를 상담하며 깨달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아내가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남편이 완벽한 성기능을 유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문제를 회피하지 않고 당당히 마주하며 함께 극복해 나가려는 남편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 용기를 권합니다. 아내와 마주 앉아 솔직하게 이야기하십시오. 여보, 요즘 나는 몸이 예전 같지 않아. 당신에게 미안하고 나 자신도 많이 위축돼. 하지만 나는 포기하고 싶지 않아. 오늘부터 다시 건강을 되찾기 위해 노력할 거야. 당신이 곁에서 응원해준다면 나는 훨씬 더 강해질 수 있어. 이 진심 어린 고백과 결심은 아내의 실망을 존경과 사랑으로 바꿔놓습니다. 그때 아내는 가장 헌신적인 조력자가 되어 여러분이 건강을 되찾는 여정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마 세 가지 방법이 단순히 정액의 양을 늘리는 데 불과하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사실은 다릅니다. 우리의 몸은 긴밀하고 전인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골반 부위 혈액순환이 회복되면 몸 전체에서 연쇄적인 긍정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기억하시나요? 이야기에 등장한 은퇴한 스포츠 감독을? 얼마 전 그는 아내와 함께 다시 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이전의 어둡고 절망적인 모습과 달리 환한 표정이었습니다. 그는 수줍게 아내와 함께 스페인 산티아고 순례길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완전한 행복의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선생님, 처음에는 말라버린 생명의 샘이 다시 채워지는 것만으로도 기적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기적은 그 후에 찾아왔습니다. 몸에 대한 자신감을 되찾으니 삶의 모든 일에 동기가 생겼습니다. 아내와 함께 아침 산책을 즐기고 친구를 만날 때도 활기가 넘칩니다. 이번 순례길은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도전이었습니다. 선생님은 제 몸을 회복시켜 주셨을 뿐 아니라 제 인생이 앞으로 나아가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옆에 있던 그의 아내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사실 저는 남편의 몸보다 마음 상태를 더 걱정했었습니다. 남편이 점점 웃음을 잃고 눈빛에서 빛이 사라지는 것을 보는 것이 마음이 아팠기 때문입니다. 요즘 그는 예전처럼 농담도 잘하고 저를 바라보는 눈빛에는 다시 사랑이 가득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신혼 같은 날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최근 제 환자 박 씨는 육십육 세, 한때 대형 건설회사의 사장이었습니다. 겉으로는 한마디면 수백 명의 직원이 움직이는 권력자였고 밖에서는 모두가 그를 존경했습니다. 그러나 제 진료실에 들어섰을 때 그는 고개를 숙이고 목소리가 떨리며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털어놓았습니다. 거의 반년 동안 아내와 가까워질 때 몸은 반응하고 흥분도 느껴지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모든 것이 공허하게 끝나버립니다. 저는 꼭 막힌 수도꼭지 같아요. 아무리 세게 틀어도 몇 방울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선생님, 저는 정말 무력합니다. 그에게 가장 큰 고통은 몸 자체가 아니라 평생 함께한 아내 앞에서 느끼는 열등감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어깨에 살며시 손을 얹고 괜찮아. 이해해 라고 말했지만 그의 자존심에는 칼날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차라리 저를 원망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동정하는 눈빛이 더 고통스럽습니다. 그 후 그는 아내를 피하기 시작했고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가까워지는 것을 회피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원인이 결코 끝난 것이 아니라 골반 부위 혈류가 막혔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의 성기능은 여전히 건강했지만 전립선과 정액을 생성하는 중요한 조립 라인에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지 않아 정상적인 기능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후 그는 잠자리에 들기 전 매일 십 분만 투자하면 되는 간단한 방법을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의심했지만 절망적인 마음으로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불과 삼 주 조금 넘은 뒤 그는 완전히 밝은 얼굴로 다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선생님, 드디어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몇 달 만에 처음으로 더 이상 아내를 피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아내는 저를 동정이 아닌 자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봅니다. 이제 드디어 제가 약속드린 기적의 황금 주스 레시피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수십 년 연구 끝에 정리한 가장 정수의 조합으로 혈관을 깨끗하게 정화하고 남성의 활력을 되살리는 음료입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토마토 두 개, 호두 다섯 알, 신선한 굴 다섯 개, 여기에 올리브 오일 한 숟가락과 물 반 컵을 넣고 곱게 갈아주면 완벽한 한 잔이 완성됩니다. 이 음료를 일주일에 삼 번 아침 식사 대신 마셔보십시오. 토마토의 라이코펜, 호두의 아르기닌, 굴의 아연이 올리브오일과 결합하면 체내 흡수율이 극대화됩니다. 결과적으로 혈관이 깨끗해지고 멈춰있던 공장을 다시 가동할 수 있는 원료가 공급됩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나이를 핑계로 포기할 것인지 아니면 몸을 되살리는 첫걸음을 내디딜 것인지 결단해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순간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현명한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약속드립니다. 단 삼 주만 꾸준히 실천하면 몸은 스스로 놀랄만한 변화를 보여줄 것입니다. 오늘 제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빛이 되어 믿음과 희망을 전하길 바랍니다. 만약 진심으로 공감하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나는 오늘부터 새로운 여정을 시작한다. 또한 여러분이 알고 계신 건강 비결이나 소중한 경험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지혜와 경험이 모이면 수많은 남성에게 힘과 용기가 될 것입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남성과 전문 김지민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